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 좋아요. 하늘을 날 때가 참, 오, 야, 레이스. 응부요. 아,
그러니까 너희는 세상 밖에서 표류해온 거라고?
소리 조금 키워야 되겠다.
이곳을 떠나 다음 세상으로 가려고 하는데 낯선 신이 너희 앞으로 바람과 같다는 거야?
별똥별이 두 개가 떨어지네요. 시체가 드디어 숨을 쉰대. <laughs>
천리의 주관자, 여기서 인간 아이의 방종을 끝내는.
야, 근데 저 언니 진짜 개 이쁘게 생겼다. 저 언니로 플레이할 수는 없는 거냐? 아, 남자는 그닥. 와, 야, 저 언니 존나 예쁜데? 이 언니는 선택할 수 없는 건가요? 아, 예쁘당. 자, 이름은 엔프. 누가 먹은 거 아니야? 제발, 안 먹었어야 됐는데. 어, 실명, 야, 이거 저, 라떼인 거 같은데? 야, 어, 야, 그냥, 그냥 하면 어떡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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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부터 할게요. 어, 어, 어. 자, 찍먹 끝났고요. <laughs> 자, 여러분, 재밌는 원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돼요. 무슨 내용일까? 자, 한번 맛깔나게 찍먹 해볼게요.
그게 대체 얼마 전 일인지 모르겠어.
왜 갑자기 여기를 시작하는 거지? 젠장, 앞내용을 하나도 모르겠잖아.
하지만 알아낼 방법을 찾을 거야.
<laughs>
<laughs> 그땐 정말 고마웠어.
아, 귀엽게 생겼다.
네가 아니었으면 난 물속에서 익사했으려나.
어머.
그러니까 열심히 가이드해줄게.
응, 뭔 일이 있었나봐요. 뭔 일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
출발할 때가 됐네. 가자.
응, 응. 오빠 구해야 함 남자들만 안 구할 거예요. 그냥 냅두자, 우리. 꼭 구해야 할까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댕기면 되는 거 아닐까요? 어, 이거, 야, 이거 먹을래, 먹을래, 먹을래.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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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너 내 거. 히히히히, 히히, 히히, 맛있다. 이히, 달콤달콤 꽃도 맛있다. 이것도 먹을 수 있나? 못 먹는 건가? 이거 못 먹는 건가 봐요. 어, 도마뱀 맛있어.
길이 막혔어.
우마이해.
등반해서 올라가 봐.
아, 등반? 알겠어. 나 근데 못 올라가는데?
등반은 스태미나를 소모해.
어, 됐다.
스태미나가 다 떨어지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려.
슉!
그럼 이제 목적지로 출발하는 거야. 우와.
슉. 말이 좀 느리네요, <laughs> 친구가.
원수의 힘을 주관하고 있는 신이야.
<laughs> 말이 좀 느려, 애가. 어, 말을 조금 빨리 해줄까?
네가 찾고 있는 신이 바람의 신인지는 모르겠지만 바로 헤엄쳐서 오면 돼.
아, 절로 건너가자고 하네요. 이거 다 이렇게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알려주는구나. 초반에 말이 많기는 해.
야, 씨. 야, 여기가 맵인가 봐. 요, 요것도 있잖아. 오픈 월드 같은 그거라 가지고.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다 그 워프 포인트라는 거잖아. 더 줄여지지도 않네, 세상에. 야, 이거 뭐가 이렇게 넓어? 위, 야, 여기 위에도 더 있어, 미친. 야, 끝도 없겠는데, 하면은 가가지고. 봐봐, 겁나 넓게 돼 있음. 이거는 나중에 님들한테 물어볼 것 같은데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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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야?
우와, 저건 뭐지?
야, 뭐, 몬스터, 몬헌이랑 비슷한데요?
거대한 게 하늘을 날고 있어.
저거 잡으면은, 저거, 저거 잡으면은, 뭐 주나요?
숲 깊숙한 곳으로 갔어.
몬헌 막 비늘 같은 거 파밍할 수 있잖아.
조심해서 나아가자.
요즘에 막 그 좋은 애 뽑는 것도 나오지 않나요?
어, 저길 봐, 저건.
우리 뽑기까지 오늘 진행해볼까? 뽑기까지가 튜토리얼 아니냐, 원래? 황금사랑, 오! 야, 존내 멋있는데? 이거 몬헌 같은데, 이거는? 야, 유용자 개멋있다. 우와, 우와, 입냄새, 입냄새. 잡아먹겠다, 야. 얘 잡아먹히겠다.
누구야?
쟤 남자라고? 뻥치지 마. 아무리 봐도 여잔데. 아무리 봐도 여잔데. <laughs> 앤 하라뇨. 유해향이 나을 것 같다고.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다. 푸른 용, 푸른 눈의 백리용. 음.
야, 날아갈 뻔했네.
아, 근데 가버렸네. 넌 날아갔어야지. 안 날아간 게 희한하다, 야, 너는. 아무튼.
너의 머리카락을 잡고 있어서 다행이야.
<laughs> 나 탈모 걸린 것 같다, 야.
고마워.
야, 이 새끼? 이 새끼 존나 뻔뻔하네. 어? 탈모 걸린 것 같다고. 너 책임져, 이 새끼야. <laughs> 이건 뭐야?
아까 무슨 일이 발...
빨간 모시기가 있는데?
저 바위 위에서 빛나고 있는 붉은 빛.
뭐야, 이거는? 이거 가논의 부하 아닐까? 사실 주인공은 남자 아닐까? 아, 안 되는데. 나 여자 눌렀는데 나 여자 누른 것 같은데? 어?
가까이 가보자.
가볼까? 가까이 가보자. 다행이다, 주인공은 여자라서. <laughs> 이렇게까지 생겼는데 남자면 좀 배신감 시게 올 뻔했어요.
하지만 위험한 건 확실해. 우선 보관해둬.
아니, 위험한 걸 왜 보관을 해? 네가 가지고 댕겨라. 터지면 네가 터지는 거다.
회수 완료!
나는 모르는 일이다.
얼른 여기를 떠나자.
<laughs>
저기 너!
어?
기다려봐!
누군데 반말이냐? 네가 호두냐? 아닌가? 막 사람들 막 호두 얘기하던데 넌 뭐냐? 맞지?
바람의 신이 당신을 지켜주길.
알바노.
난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정찰기사 엠버야. 넌 몬드의 시민이 아닌 것 같은데?
생긴 건 귀엽게 생겼네요.
너의 정체를 말해줘야겠어.
아무튼 나는 김인보야.
현지인의 이름은 아닌 것 같은데?
네 이름도 좀 그래. 나랑 다를 게 뭔데? 두 글자에 이응 비읍 이응 피읍인데 어?
그리고 이 마스코트처럼 생긴 건 뭐야?
좀 그래 좀. 이거 비상식량이야.
아이, 뭐야, 마스코트보다 못하잖아.
알바노 물고기 주제에 말을 하고 있어.
어쨌든 너희들은 여행자라는 거지?
물고기는 가만히 조용히 있어. 물고기 구이로 만들어버리기 전에.
최근 몬드성 주변에 거대한 드래곤이 출몰하고 있어.
어? 아까 그 파랑 드래곤인가 보다.
너희들도 얼른 성 안으로 피하는 게 좋을 거야. 몬드는 여기서 멀지 않아. 기사인 내가 너희들을 호송해줄게.
그러면 순간이동 해주는 건가요? 어, 이거에 대한 답은 안 주네. 망할 놈.
정찰기사 엠버 대령이요.
아, 야, 이거 귀엽다. 옆에 인형 뭐냐? 좀 많이 귀여운데, 인형은?
앞으로 도움이 필요하면 말만 해.
인형은 좀 탐난다.
그래서 활을 사용하는 멤버는 이 번을 누르면 교체할 수 있대요. 이거 어떻게 써요? 얘 개사기캐라고? 아니야, 얘 쓰레기야. 얘 이거, 이거 쓰기 불편하던데? R키를 눌러서 조준하고요. 요거를 누르면 오, 쏠 수 있대요. 왜 안 맞죠? 어, 왜 안 맞는 <laughs> 기분이죠? 어라? 안 맞는데요? 아, 저 슬라임 쓰고 있는데 <laughs> 안 맞아요. 어, 맞았다, 맞았다. 어떻게 맞췄지? 원신 잘 하세요. 저는 어, 그 뭐시기야, 혈육을 찾으러 가야 되거든요. 별로 찾고 싶진 않지만 혈육이라서 찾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잘 만들어놨는데요, 마을? 약간 그 마비노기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그지 않아요? 요 그래픽 요런 게 살짝. 얘는 무슨 뭘 뜻하는 조각상일까요? 가가지고.
이제 밖에서 노숙하지 않아도 되겠다.
어, 좀 불쌍하다. 얘 노숙 좀 많이 불쌍하다.
근데 섬에 있는 사람들 보니까 다들 기운이 없어 보여.
기운이 왜 없을까?
최근 도시 전체가 풍마룡 때문에. 하지만 진단장만 있으면 뭐든지 해결할 수 있어.
용 때문에? 그럼 용 네가 잡으면 되겠다. 그치?
진단장?
이제 날 따라와. 높은
높은 곳으로 가야 된다고? 성격 왜 이렇게 급하냐고? <laughs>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광크라면 근데 대사를 읽기는 해야 돼.
여긴 평소에는 엄청 떠들썩한데.
읽으면서 이제 넘기는 거지. 일로 가면은 누구한테 말 걸어야 되는 거지? 나 어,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일로 가면 진간장집 만날 수 있나요? 진간장 맛있겠다.
자, 아까 말한 선물은 바, 바람의 날개.
바람의 날개?
정찰 기사들은 이걸 이용해 공중에서 이동해.
아! 아, 패러세일이다! 그치?
한시라도 빨리 좋은 점을 느껴보라고 널 여기로.
아싸! 날씨가 왜 그악! 뭐, 아, 야, 이 새끼 왔네, 용. 그래서 이 용은 갑자기 왜 나타난 거래? 근데 좀 간지나긴 한다. 저런 거 펫으로 못 데리고 다니나? 이 게임에 펫 시스템은 없나요?
응? 바람의 날개로 하늘에서 이렇게 오래 버틸 수 있었나?
설마 제가 용이라 가지고 용 근처에 상승기류 있는 거 알죠?
네가 추락하지 않도록 내가 천년의 바람을 빌려줬어.
누구신데요?
자, 상상하는 거야. 넌 이 바람을 하나로 모아 먹구름을 뚫고 나갈 수 있어.
정말요? 어, 쏠 수 있다. 어, 다다다다다다당.
이 목소리는 누구지?
다다다다다당. 얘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라떼다. 어, 날씨가 꼬리꼬리 꼬리꼬리 해졌어요. 다 막 걱정해주네?
다치지 않았어?
조금 호감일지도? 걱정해주면 또 마음이 조금 이렇게 하거든. 어, 네. <laughs> 뭐야, 이 새끼는?
드래곤에 대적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넌 우리의 친구일까?
와, 진짜 존나 중이병 같아. 뭐 해적이야. 눈에 이거 안 돼. 왜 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새로운 폭풍?
막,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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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섹시. 야, 야, 이 사람도 뽑을 수 있어요?
이 사람, 이 사람 뽑을 수 있어요?
진, 아까 여기서 둘이서 만나기로 했잖아.
인성 논란이라니요? <laughs> 음식 뽑, 아, 아, 제가, 제가 깊은 그 뜻을 몰랐네요.
흑마룡이 성 밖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되도록 빨리.
어, 몰랐어.
조급해하지 마.
지금이라도 깨달은 게 어디예요, 그쵸?
나도 도울 테니까.
뽑을 수 있어. 나 너무 뽑고 싶다.
응?
단장 대행 데리고 왔어.
어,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얘?
더 지체해서는 안 돼.
어, <laughs> 회피하죠, 회피.
폭풍이 기승을 부리고 있으니 방어만 하는 건 소용없어.
<laughs>
재해가 더 확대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버려진 사당 유적으로 가야 해.
가볼까요, 이제? 원신. 저기가 대장장이가 있는데요? 아닌데, 대장장, 그냥 엠버, 신, 여기가 사당인가봐, 그러면? 나왔어.
여기가 바로 버려진 바람 사신수 사당 가운데 이 사당들은 아주 오래전에 버려져서 자라면 동물들이 보금자리를 만들었거나 북마룡도 자신의 사당을 버렸으니까.
음, 근데 왜 버려졌어? 왜, 왜 버렸어? 어, 그럼 잡아야 되겠네? 그러면은, 얘, 얘로 불화살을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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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 야, <laughs> 먹을 거 존나 나오는데? 꺼봐, 꺼봐, 꺼봐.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우마이, 우마이. <laughs> 요, 요쪽에 뭐 없나? 아, 여긴 뭐 없는 것 같은데? 일로 들어가 봅시다.
아?
왜 안 되지? 아, 불 붙여야 되는 거구나? 아, 얘 안 타요. 봐봐요. 아, 기다려야 되는 거구나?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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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쏘면 더 빠르게 줄어드나? 그건 아닌 것 같아. 죽어! 죽어! 죽어!
핫!
죽어! 죽어! 요거는 뭐야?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불로 붙이는 거다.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건 불원소 비석이지?
우와! 이거 상승기류잖아.
강력한 불원소로 공격하면 반응할지도 몰라.
헐. 개쩐딩. 저 밑에 이것도 쓸 수 있나? 이 상태로 활 조준, 아. 아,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개빡치네, 진짜. 아니, 이런 게 어딨냐고. <laughs> 이런 게 어딨냐고. <laughs> 계열받네, 진짜.
드래곤의 기운.
<laughs> 우와, 상승길이잖아.
저기가 바로 에너지가 모이는 곳이 아닐까?
그치? <laughs> 놀리지 마라, 진짜.
좋아, 가서 부숴버리자.
이거는 얘로 하는 건가? 맞네. 원신. 야, 나 이거 잡을 수 있냐? 나 잡아보고 싶은데. 오, 나 봤어. 너 나 봤어. 눈 마주쳤어. 뒤졌다니. 죽어라! 야, 근데 얘 좀 많이 세 보이는데? 내가 이길 수 있겠지. 나 레벨 몇이야? 나 레벨 오인데? 나 개허접인데? 근데 잡고 싶어. 죽어이! 주, 주, 죽어이! 방금 맛있어이! 죽어이!
얍!
아, 꾹 누르니까 또 다른 그게 나가네. 아, 얘는 아까 레벨 구보다 라빡들이네요. 아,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죄송해요. 미안해요, 죄송해요. 안 그럴게요. 제발 놔주세요. 안 그럴게요. 죄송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안 그럴게요. 안 그럴게요. 죄송해요. 아파요, 죄송해요. 젠장, 젠장. 여긴가 보다, 도착 장소가. 슉! 뭐야, 이 싸가지 없는 놈은.
왔어? 바람 사신수를 위해 청소 한번 해볼까?
아, 진짜 중이병인가 봐. 들어가 보자.
우리가 함께 싸운 과연 너와 손...
그러면 쟤네 젖어 있잖아요. 공격을, 아, 씨, 조졌는데요? <laughs> 시간이 좀 남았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들어와, 들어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촉촉하게. 깡! 크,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헤헤! 얼려놓고 때리기. 어허허, 어허. 어, 재밌어. 어, 재밌어. 아무것도 못하죠. 아니, 방금 되게 괜찮았는데?
폭발용은 이걸로 힘을 흡수하는 거야?
그럴 가능성이 커.
엠버보다 그리고 궁 범위가 그거 하지 않나?
얼른 음.
넓은 것 같아요.
와우!
원신. 요게 세 번째 사당인가 봐요. 요 사당을 깨면은 이제 스토리가 또 진행이 많이 되겠죠?
어머, 이렇게 위험한 일도 모르는 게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
어우, 속이 안 좋아요, 언니. 이렇게 약간 이쁜 척하는 언니는 별로예요.
다.
아, 나 이거 알아. 전기 찌릿찌릿이잖아. 뒤졌다니. 뒤졌다.
자!
오, 이렇게 쓰면은 여러 명이 맞는구나. 뒤졌다니.
자!
아, 나도 마-, 나, 내가 뒤지겠다.
자!
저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마찰로 인한 스파크는 갑자기 빠져든 사람보다 살짝 덜 아픈 이 보석이 뭐냐고?
다 된 건가? 뭐 더, 더, 아, 열렸다. 별로 안 궁금했어요, 언니. 근데 봐볼까요?
설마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아, 신의 눈이에요? 그, 그래요?
이건 신의 눈이잖아.
신의 눈인 건 모르겠고 가슴골은 봤어요.
선택받은 사람들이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장치야.
예.
설마 츄츄족 돌연변이?
주인공 미드보다 들켜서 말 돌린 거래, 씨.
아, 아니다.
<laughs>
츄츄족은
나 마법사 시킬라 그러네, 이 아줌마. 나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이걸 부수면 돌아가서 좀 쉴 수 있어.
빠이.
아, 휴식할 생각을 하니 벌써.
힘이 넘치면 원신. 세 개 다 깼어요. 오, 갑자기 하늘이 존나 맑아졌는데? 내가 해냈어. 이 정도면 나 집도 주고 한 자리 꿰차게 해줘야 된다. 어. 내가 날로 먹는다 하는 건 아니잖아.
걱정 마. 잘 돌봐줄게.
일을 할 테니까 좀 페이 많이 주는 직업으로 어, 한 자리 꿰차게 해주세요.
그럼.
빈 곳을 눌러 계속하기. 안 눌리는데 빈 곳? <laughs> 여기는 비자. 어, 어, 저기가 빈 곳인가 봐요.
휴, 드디어 다 이라면 몬드성의 원소 기사단에 한번 들려볼래?
난 분명 가슴을 누른 것 같은데 저거 다 가짜지? 그게 맞나? <laughs> 가짜찌인가 본데 저거? 오, 가짜찌였나봐. 야, 이거 렉 걸렸어.